강원 브리핑입니다. 강릉에서 벌써 9일째 열대야 현상이 나타났고 강원 모든 지역에 폭염특보가 내려졌습니다. 강원지방기상청은 지난 30일 밤부터 31일 오전 사이 강릉 지역 최저기온이 28.2도, 삼척 27도, 양양 26도 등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밤사이 남서풍이 불면서 낮에 오른 기온이 내려가지 못한 것으로 기상청은 분석했습니다. 열대야는 밤새 최저기온이 영상 25도 아래로 떨어지지 않는 현상을 말합니다. 현재 동해안 전 지역과 원주, 춘천 등의 폭염경보가, 나머지 지역에는 폭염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강원지방기상청은 당분간 낮 체감기온이 35도 이상으로 오르겠다며 건강관리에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여름 휴가철이 절정으로 치달으면서 주말과 휴일, 동해안 해수욕장에 100만 명이 넘는 피서객이 다녀갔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가 집계한 동해안 여름 해수욕장 피서객은 지난 29일 49만 5천 명, 30일 51만 명으로 이틀간 100만 명을 기록했는데요. 지역별로는 고성 지역 피서객이 49만 명을 넘어섰고 강릉 22만 명, 삼척 10만 명 등을 나타냈습니다. 30일 기준으로 올해 여름 해수욕장 누적 피서객은 249만 명으로 지난해보다 2.7%가량 늘었습니다. 지난 30일 오후 4시쯤 정선군 여량면 아우라지 글램핑장 인근 하천에서 40대 남성 A씨가 물에 빠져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A씨는 물놀이 중 물에 빠진 아들 B군을 구하러 물에 들어갔다가 빠져나오지 못하면서 사고를 당했습니다. 또 앞선 오후 12시 30분쯤 홍천 덕치리 수타사 계곡에서는 음주 상태의 60대 남성이 물에 빠져 구조됐으나 심정지 상태로 병원에 옮겨졌습니다. 원주시 개운동 치악교 아래에서는 지난 29일 오후 4시쯤 50대 남성이 물에 빠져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경찰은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전국을 긴장하게 만들었던 수상한 소포 소식 들어보셨죠? 해외에서 발송된 정체불명의 소포가 전국적으로 퍼지면서 테러의 가능성이 제기됐고 경찰은 수사에 나섰습니다. 수사 결과 별다른 유해물질은 검출되지 않았고 소포를 받은 사람들도 큰 피해는 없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전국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소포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경찰은 이번 상황을 브러싱 스캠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Brushing scam은 주문하지 않은 물건을 아무에게나 발송한 뒤 수신자로 가장해 상품 리뷰를 올리는 식으로 온라인 판매 실적을 부풀리는 행위를 말하는데요. 대표적인 사례로는 지난 2020년 정체불명의 씨앗이 중국발 소포로 미국, 영국 등의 무더기로 배송된 씨앗 우편물 사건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brushing scam. 이번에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재발 가능성이 큰 만큼 정부 차원의 예방 대책, 대응 방안이 필요해 보입니다. 태백시 대표 여름축제인 태백 선선 페스티벌이 지난 28일 성황리에 개최돼 이번 주말까지 진행됩니다. 축제 기간에는 태백 황지연못과 검룡소 등에서 문란장 파티, 버스킹 공연, 시원한 저녁에 영화를 즐기는 쿨 시네마 등이 진행됩니다. 한편 지난 29일 산림 목재 클러스터 조성 사업 기념 축하 공연에는 4천여 명의 인파가 몰려 인기를 끌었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가 내년부터 도시가스 미공급 지역을 대상으로 LPG 배관망 가스 기반 시설을 구축합니다. LPG 배관망 시설은 삼척시와 평창시 마을 5곳 6,600세대에 도입될 예정인데요. 강원도는 가스요금이 기존 방식보다 30에서 40% 정도 절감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강원브리핑이었습니다.